네, 아홉 시 삼십구 분. 지금 여기는 충청북도 청주시 충북도청 앞입니다. 충북, 충북, 충청북도청. 충북도청이라고 그러면 충청북도청이라고 하는구나. 충청북도청. 충청북도도청. 충청북도도청. 아, 서문이네, 서문. 서문이 정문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여기 앞에, 여기 저 손만두, 만두 스토리. 여기에서 육개장을 먹었는데요. 아, 의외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도 또 딱 어울리더라고요. 예, 얼, 그, 저 일전에 내포에 가가지고 충남도청 건물을 구경한 적이 있죠. 요게 충북 건물인데, 이 건물은 꽤 오래된 건물로 보이긴 하는데요. 요 건물의 경우에는 이제 그 외벽에 이렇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예, 나무들로 이렇게 치장을 해가지고 상당히 예, 연륜도 느껴지고요. 어, 품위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또 건물 전체가 아니라 여기만 이렇게 뭔가 새로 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얗게 틀을 만들어 가지고 어, 나름대로 신경을 쓴 인테, 인테리어가 아니지. 외장, 외장이죠, 외장. 예. 뭔가 제가 충북도하고는 그렇게 좀 친숙하지 못해가지고 여기가 충청북도 의회. 네. 서울에서 여섯 시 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를 타고 잘 도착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그 시내에서 여기까지 이쪽이 이제 그 아까 그 지하상가라는 데가 전 정거장이던데, 정류장이던데, 이쪽이 아마 이제 구시가지인가 봐요. 구시가지. 제가 보기에. 저도 이제 청주를 지금 잘 모르는 상태니까. 어쨌든 간에 그 터미널이 도심의 상당히 서쪽에 있다. 그 뭐냐, 아메리칸 다이너 클럽 하우스. 에, 그 터미널에서 이제 여기까지 오는데도 버스가 의외로 없더라고요. 어, 버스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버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꽤 오래 기다렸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우선 이제 또 그냥 뭐 마냥 시간을 보낸 건 아니고 뭐 국보인 이제 철당간, 용두사지 철당간을 구경을 했고, 에, 도심을 이제 약간 살펴본 다음에 <clears throat> 아무래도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해서 뭔가 좀 요기를 하고 출발을 하는 것이 예, 서둘러서 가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근데 식사를 하고 나니까 그냥 식사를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주 푸짐하게 잘 먹고, 어, 이제 드디어 아홉 시 사십 분, 아홉 시 사십 분쯤에, 아홉 시 사십 분이었을 겁니다. 아까 아홉 시 사십 분쯤에 드디어 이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철당간을 본 것도 중요했지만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하고, 어, 여기 와서 제가 해야 할, 음, 해야 할 일, 이 이제, 음, 지금 산세를 보면 저게 우암산이네. 저게 이제 우암산이고요. 우암산은 굉장히 낮은 거고, 우암산 뒤에 이제 상당히 높은데 이제 상당 산상, 상당 산이겠죠, 그러니까. 예. 충청북도 후생복지관 건립 사업이라. 음.
예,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충청북도의 수부, 어, 캐피탈이죠, 캐피탈. 예. 근데 뭐 부끄럽기도 하고, 뭐 제가 뭐 저 충북, 충북 시민들에게, 충북 도민들에게 뭐 의미 있는 어떤 그런 존재도 아니긴 하지만 부끄럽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고 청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생각보다. 어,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모처럼의 기회니까요. 충청북도, 충청북도민 현장, 현장. 예. 그, 살, 잠깐 살펴보니까 청주가 인구가 이제 팔십오만에 이르고요. 팔십오만 이상. 예, 그래도 천안보다는 크더라고요. 인구로 볼 때 천안이 육십육만? 그 다음에 전주가 천안하고 비슷하니까 청주가 전주보다 훨씬 인구 면에서는 큽니다. 예, 그만큼 이제 제가 보기에는 청주는 거의 뭐 준수도권 비슷하게 수도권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래서 인구가 또 늘고 있다고 하고요. 충청북도 도청 별관. 음. 그러니까 충청북도 청주시는 저기 줄 서서, 줄 서서 뭘 받으시네. 뭘 받을까? 뭐 저 봉투에다가 해서 뭘, 뭘 나눠준 거 받고 있네. 여기 나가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약간 청주는 인구가, 아, 에, 인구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늘고. 어, 인구가 줄고 있는 도시가 아니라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청, 충청북도도 도 전체로 볼 때 군 지역은 인구가 줄고 청주는 인구가 늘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어쨌든, 에, 청주가 이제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 에, 이렇게 되고요. 에, 이제 아, 이쪽이 천, 천체, 여기 이제 어디서 이제 우암산으로 올라가는 길을 찾아야 되거든요. 예. 아이고. 여기 이제 그, 그 공원이고, 그러면 조금 더 가서, 예.
네. 여기는 이제 구시가지를 동쪽으로 이제 막 벗어나는데 산 쪽으로 접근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그 도심에서는 좀 벗어나는, 이런데 이제 충청북도 도청 별관 등등 많은 이제 공공시설들이 위치하고 있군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오늘 상당산성을 향해서 가는데요. 에, 가는 도중에 이제 상당산성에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우암산도 거쳐서 어, 쭉 코스가 이렇게 돼 있길래 우암산으로 거쳐서 상당산성으로 해서 겉대산으로 해서 그쪽 낙가산인가? 하여간 뭐 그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려고 지금 이제 예, 잡고 있습니다. 음. 아유, 식사한 뒤라서 그런지 약간 좀, 에, 좀 힘들기도 하고요. 어, 속도 좀 더부룩하고요. 음, 그러나 또 성주 구경을 하니까 또 좋긴 하네요. 아, 아침에는 좀 쌀쌀했는데 이제 조금 이제 날 시간도 좀 지나고 또 제가 또 식사도 좀 하고 그래서 그런지 드디어 조금 이제 열이 납니다. 예. 풀, 플레이인가? 사이언스 충북과학체험관. 여기 충청북도 별관, 별관이 여러 군데 있네요, 보니까. 음. 연안분까지. 아니, 이런 시골 도시, 시골 도시란 말은 좀 죄송하고, 제가 이런 그, 그 도시에 이런 제법 한가해 보이는 길인데, 어, 왜 이렇게 신호가 긴지 모르겠다. <laughs> 음. 네, 아이고, 이제. 하... 전국 과학전람회 국무총리상 수상이라. 뭐 이렇게 되는군요. 아이고. 오늘은 이제 그 거리는 뭐 나름대로 뭐 어느 정도 어 아주 멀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또 아주 가까운 것도 아니고 꽤 되는 편이고요. 어느 정도 되는 편이고요. 예, 고도도 사백 몇십 미터까지가 올라가는 거니까 예, 고통스러운 구간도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에, 지금도 이제 계속 날씨는 굉장히 흐리긴 한데, 에, 뭐 크게 더 이제 흐리거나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아서, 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크게 이제 영향을 줄 정도로 뭐 비가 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예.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예, 그것이 문제구만. 예. 벌써 여기만 해도 이 도청 바로 뒤인데, 예, 좀 변두리 분위기가 확 나요. 예.
이쪽으로 해서 이제 우암산 올라가는 것은 그렇게 메인 코스가 아닌가 보네. 음. 길도 찾아야 하고 하니까 일단 영상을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어보겠습니다.